내가 어제 자기한테 할 얘기가 있다고 했잖아.
네, 어제 저녁에요?
어, 저녁에.
어, 네네.
근데 내가 오늘 그냥 영상 찍으면서 얘기한다고 했잖아.
응, 까먹고 있었어, 근데.
그게 뭐,
<laughs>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영상에 좀 이 리얼리티를 위해서 좀 일부러 오늘 얘기하려고 한 건데,
네. 음.
근데 말하기 전에, 아니, 말하기, 아, 뭐, 큰일은 아니야.
뭔데 이렇게 뜸을 들여? 어. 아, 네네.
큰일은 아닌데, 말하기 전에 이제 자기가 오해할까봐.
네.
그러니까 내가 자기한테 부담을 주려고 하는 말도 아니고, 난 지금 자기가 너무 요즘 행복하다고 해서 나도 같이 행복하거든?
응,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
응. 너무 행복해.
어, 오케이.
응.
오해하지 말고 들어.
네.
자기가, <laughs> 자기가 4월달에 퇴사를 했잖아.
네. 아, 네네.
그때, 근데 자기가 월급 받던 게 한 300만 원 정도 됐잖아.
네.
좀 넘었잖아, 300만 원.
네. 플러스 알파까지 있긴 했죠.
<laughs> 그치?
<laughs> 네네.
여기, 요 알바까지 있었잖아.
네.
근데 이게 사실 우리한테 꽤 이제, 뭐, 도움이 됐던 돈이잖아. 우리 생활하는데.
그렇죠. 네.
어쨌든 지금 이 수입 빠졌어. 지금 빠진 지가 지금 9월이니까 4, 5, 6, 7, 8, 6, 6개월 됐네. 그지? 어, 어.
거의 반년 정도 됐네요. 네.
6개월 동안 원래 이 돈이 맨날 들어오다가 <laughs> 이제 6개월 정도 이 돈이 안 들어왔단 말이야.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자기 여기 직장 그만두기 전에 그 공무원 <laughs> 그만두고 무기계약직이 됐단 말이야.
네.
근데 무기계약직이 되니까 월급이 이래.
말해줘서 알고 있었죠.
어, 아, 물론 이제 명절수당이나 뭐 성과금이나 복지 포인트 같은 게 있긴 한데 어쨌든 평달 기준으로 내 실수령액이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laughs> 생활비가 조금씩 이렇게 좀 통장에 있는 돈이 좀 줄고 있어. 근데 이제 내가 자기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기한테 이제 그만둬도 괜찮다라고 그때 얘기했던 게, 아, 지금 뭐 다시 취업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음, 그쵸. 음,
그때 내가 월급이 270만 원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이 블로그 수익이 괜찮았었거든.
네. 네.
어, 이게 자기도 알겠지만 이게 잘 나갈 땐 진짜 괜찮았어.
그래서 서방님이 그 블로그 수익 때문에 제 용돈 줄 수 있다고 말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주고 있잖아, 지금 용돈.
지금도 주고 있죠. 네, 알고 있어요.
음, 앞으로 줄 거야.
음,
그러려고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아, 이 블로그 수익이 <laughs> 좀 심하게 박살이 났어.
네.
블로그 얘기를 너무 오래 하면 우리 유튜브 영상이 너무 산으로 가서 뭐 길게 얘기 못 하겠는데, 이게
음,
<laughs> 이게 우리 유튜브, 블로그 수익의 이게 차트거든?
아,
근데 자기가 그만둔 게 이쯤이잖아.
네.
4월이니까.
네네.
요때.
네.
그러니까 요때가 준수하게 나오. 이게 지금 달러거든?
음,
그럼 이게 한 평균 이 정도 잡고, 이 정도면은 한 160달러, 150달러 정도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하루에 한 150달러씩 벌었어.
네네.
그럼 150달러면 하나로 한 18만 원, 19만 원 정도 되겠네.
네네. 네네.
그럼 한 달이면 한 500에서 600 사이 될 거 아니야.
네네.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한 달에 500에서 600을 블로그 수익으로 벌고 있었어.
네.
그러다가 이때가 우리 인생의 그 블로그 수익의 피크. 이때가 이제 한 달에 한 900만 원씩 벌 때.
음,
이때가. 그러다가 그 이후로 곤두박질 치고 있어, 지금.
네.
근데 지금, 뭐, 사실 지금까지는 괜찮거든?
네.
지금 수익도 뭐 충분히 괜찮은데, 이 흐름상 보면, 내가 봤을 때 올해 한 11월, 12월, 뭐 늦으면 내년 1, 2월?
음, 네.
<clears throat> 그쯤 되면은 뭐 완전 박살 날 것 같아, 진짜.
음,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좀 미리 좀 뭔가 손을 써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네.
근데 블로그 수익이 왜 이렇게 떨어지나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뭐 자기도 알겠지만, 내가 예전에 얘기했지만 일단 광고 단가가 많이 떨어지긴 했어.
음,
어쨌든 이제 광고라는 거는 어쨌든 이제 기업에서 주는 거잖아.
네.
근데 이제 요즘 기업들이 뭐 안 좋은지 좀 광고를 잘 안 줘.
음,
그래가지고 좀 광고 단가도 낮아지긴 했는데, 일단 이거는 뭐 그렇다 치고, 제일 문제가 이거야.
네.
<clears throat> 요즘 포털 사이트에서 구글이거든?
네. 네.
이게 키워드를 딱 검색하잖아?
네.
옛날에는 여기부터 사이트가 이렇게 나왔었어.
네.
이게 뭐 사이트가 나올 수도 있고 블로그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이것처럼 지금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AI 개요해가지고 구글에서 제공하는 블로그 광고란 무엇인지를 여기서 설명을 다 해줘.
어, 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밑에 이런 걸 클릭을 안 해도 여기서 어느 정도 내용을 알아.
아,
그러니까 클릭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여기를.
그쵸. 그 네이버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구글에도 먼저 했어. 구글이 제일 먼저 했고, 네이버도 요즘에 이걸로 바꿔가는 중이야.
음, 네네.
근데 지금 그나마 이 정도 수익이 나오는 이유는 다 반영을 안 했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블로그 카탈로그가 많잖아.
네.
맛집, 여행, 뭐 사회, 정치, 경제 뭐 많잖아.
네네.
일부 이제 테스트로 이제 일부 카테고리만 하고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모든 이런 <clears throat> 카테고리에 대해서 AI 개요를 이제 시행을 하게 되잖아?
네.
그럼 블로그 수익이 더 죽을 것 같아.
사람들이 여기까지 안, 요 밑에 더 사이트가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저도 네이버에서 위에 있으면 위에 있는 거 보지, 밑에 있는 거 굳이 안 보니까.
음. 어. 그래서 이게 좀 더 꼬꾸라질 것 같다.
그러면 아껴서 쓸게요.
근데 아껴서 쓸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거 가지고 우리 둘이 써야 되잖아.
네.
아, 근데 솔직히 이것만 있어도 우리 둘이 그냥 아끼면 쓸 수는 있어. 그냥 집에서 그냥 TV 보면서 데이트하고 그냥 뭐 김치 반복하면 버틸 수는 있는데,
음, 음,
근데 사람 사는 게 또 이제 가족들 모시고 식사도 좀 해야 되고 또 주변 경조사도 좀 챙기고, 아, 우리도 이렇게 쉬는 날 좀 바람도 쐬고 하다 보면은 조금 이거보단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이게 한 내가 볼 때 한 올해 올 말 11월 12월쯤 되면은 조금 쪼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그래서 주식을 좀 팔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그 주식은 너무 팔기 싫어.
음,
왜냐면은 우리가 파이어족 하기로 했던 목표 금액이 있잖아.
네.
저 얼마 안 남았거든.
음,
이거 지금 나스닥이 뭐 상승이 얼마나 더 갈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올해 12월까지 그럴듯할 하락 없이 이 정도 상승을 계속 유지해주면은 거의 뭐 올해 말에서 내년 초면은 우리가 목표했던 금액을 이룰 수도 있어.
음, 음, 네.
이대로 가면. 그래서 내년 상반기쯤이면은 좀 목표를 이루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주식을 너무 못 팔겠더라고.
음, 그럼 좋죠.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팔기 싫어. 이건 우리의 꿈이잖아.
네.
이거는 진짜 우리가 그토록 바랐던 부부 파이어족을 이룰 수 있는 꿈인데 이건 진짜 차마 못 팔겠더라고.
음, 네.
그래서 내가 저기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예?
네.
이거거든. <laughs> 우리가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있잖아.
네.
갖고 있는 현금으로 주식 단타를 좀 쳐가지고 부족한 생활비를 좀 메꿔보면 어떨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
단타면은 하루, 오늘 사서 오늘 팔고 이런,
어. 아, 오늘 사서 오늘 팔진 않아. 그러니까 내가 아주 정확한 계획, 이제 정확한 계획이 생기면 다시 좀 영상을 제작하면서 자기한테 공개를 할게.
금액은?
아직 그런 것도 정확하게 정하지 않았어. <laughs> 근데 일단은 자기가 허락을 받던 이유가 우리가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는 돈이 물론 내 통장에 있긴 하지만 이게 내 돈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 안에 자기 돈도 있잖아.
어, 뭐, 퇴직금 말하는 거예요?
어쨌든 자기가 나한테 가지고 있다가 뭐 나중에 우리 파이어족 할 때 주식 매매하라고 준 돈 있잖아.
음, 그쵸, 그쵸.
어쨌든 자기 돈이랑 내 돈이 섞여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자기한테 좀 그래도 허락이라면 좀 그런가? 어쨌든 자기한테 동의를 얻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뭐 자기 돈도 있으니까 내가 뭐 이걸 얼마 갖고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 돈도 있으니까 허락을 맡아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뭐, 괜찮으면은, 우리가 파이어족을 이루기 전까지, 파이어족을 이루고 나서도 뭐, 성적이 괜찮으면 계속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1차 목표는 파이어족을 이루기 전까지 부족한 생활비를 주식 단타로 조금, 한 달에 한 100만 원?
네.
아, 너무 많은가? 50만 원? 아니, 그건 한번 생각 좀 해볼게. 아무튼, 부족한 생활비를 좀 이걸로 메꿔볼까?
100만 원, 50만 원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치.
아니면,
아이, 50만 원, 100만 원 어디서 단타를 쳐, 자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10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사이는 벌어야 되지 않을까.
아, 깜짝 놀랐네. 어.
약간, 우리가 생활비에서 좀 더 보태 쓰려면.
음. 50만 원, 100만 원, 50만 원으로 단타를 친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걸 몇천 원 못 벌지. 어,
아, 그 정도 금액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예전에 옛날에 그, 자기도 알겠지만 내가 해외 선물 단타도 1년 했었잖아.
어, 나는 그 종목이랑 이런 거는 모르지. 자기가 서방님이 잠깐 쉴 때 해본다 그래서 해보세요.
근데, 어, 어, 어. 아, 그거는 그때 국내 주식 단타였고, 나 작년에 회사 다니면서 저녁에 집에 와서 해외 선물 단타 했었잖아.
이런 거지. 음.
기억 안 나?
아, 네네, 기억나요.
막 차트 보면서, 어.
네. 근데 그거 접었잖아요.
근데 접었던 이유는 내가 선물 매매를 1년 해보니까, 1년 했을 때 수익률이 플러스 2%였거든?
응.
<laughs> 1년 하니까.
네.
해외 선물 좀 어렵더라고.
응.
와, 이게 진짜 장난 아니야.
할 게 못 된다고.
어, 진짜 뭐 스스로 다 깎여나가고, 와, 그게 장난 아니더라고. 그래서 선물은 좀 아닌 것 같아.
응.
그래서 주식이 난 것 같아. 음,
음, 우선은 근데 서방님이 그렇게, 어쨌든 우리 둘, 우리 부부를 위해서 한다는 거니까,
음, 음. 그렇지. 내가 뭐, 나 뭐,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용돈 주자고 하는 거지. 어.
주는 나 때문이라는 거 같네. <laughs>
아, 그건 아니야. 뭐 생활비가 뭐, 자기가 쓰는 돈이 내가 쓰는 돈이고, 다 내가 쓰는 돈, 자기가 쓰는 똑같은 돈이지 뭐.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러면은 뭐, 허락해주는 걸로 알고, 어?
해야지, 우선은, <laughs> 해야죠.
어. 허락해주는 걸로 알고, 그러면은, 내가 뭐 내일, 빠르면 내일, 늦으면 내일 모레까지, 어떻게 단타를 할 것인지 대해서 계획을 짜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자기한테 보여줄게.
네네. 네. 설명해 주신다는 거죠?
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알겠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